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이동환 고양특례시장이 지난 4월 11일 경기도 안산시에 위치한 한국디지털미디어고등학교를 방문했습니다. 이 학교는 IT 분야에서 특성화된 교육을 제공하는 사립고로, 김종현 이사장과 남승관 교장을 비롯한 학교 관계자들과 만나 학교 운영의 노하우를 공유했습니다. 고양시는 경제자유구역 지정을 대비하여 우수학교 설립과 인재 양성 시스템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 고양시 직업계 교육 현황 및 환경 연구도 진행 중입니다. 시장은 고양시에 드림스쿨 캠퍼스를 조성하여 지역 내 인재를 양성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이와 같은 행보는 고양시의 선도적 교육 발전을 위한 전략의 일환입니다.